안녕하세요 여러분. <laughs> 오늘은 오렌즈와 또 함께하게 됐습니다. 이번 오렌즈 신상은 틴트아이라는 렌즈인데요. 틴트아이라는 그 이름 그대로 진짜 눈동자를 이렇게 물들여주는 그런 렌즈거든요. 틴트렌즈? 라고 하시길래 뭘까? 이런 생각을 했는데 껴보자마자 아, 이런 게 틴트 렌즈구나 하고 바로 이해가 되더라고요. 틴트아이 2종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. 도트가 진짜 촘촘하죠? 엄청 부드럽게 이렇게 펼쳐져 있어서 진짜 틴트가 뭔가 물들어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. 이 그레이 컬러랑 안쪽에 들어간 이 골드 컬러가 엄청 눈동자 컬러랑 어우러지면서 진짜 몽환적인 그런 느낌을 내주는 렌즈입니다. 그래서 이게 딱 꼈을 때 뭔가 엄청 이국적인 느낌도 나면서 그 묘하고 몽환적인 그런 분위기가 생기는데 정말 계속 쳐다보게 되는 그런 렌즈예요. 특히나 이 그레이 컬러는 정말 밝은 날 자연광에서 보면 진짜 제일 예쁘거든요. 맑은 날에 야외에서 이렇게 셀카를 찍으면 정말 인생샷을 건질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그리고 제가 지금은 이렇게 렌즈를 더 잘 보여드려야 되니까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을 했지만 약간 진짜 진하게 스모키 메이크업을 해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렌즈라서 완전 추천해드립니다. 헤이즐이랑 골드가 적절하게 섞여있는 그런 느낌이에요.
제가 그레이 컬러를 약간 편애하는 사람이지만 이 브라운 컬러는 진짜 미쳤어요. <laughs> 진짜 너무 예쁘고 살짝 붉은 느낌이 들어간 그런 헤이즐이랑 골드가 섞인 컬러예요. 진짜 처음 들어보시죠? 저도 약간 좀 처음 본 그런 브라운 컬러였거든요. 딱 끼면 얼굴색이 진짜 밝아 보여요. 나 왜 그런지 모르겠어. <laughs> 근데 진짜 얼굴색도 밝아 보이면서 엄청 묘한 그런 고양이 같은 느낌을 주는 그런 렌즈입니다. 이 렌즈는 완전 그런 환한 자연광보다는 살짝 분위기 있는 조명 밑에서 더 예쁘거든요. 그래서 우리 이제 카페 같은 데 가면 이제 이렇게 조명이 많잖아요. 이제 거기서 셀카를 찍거나 친구한테 이제 사진 찍어달라고 하면 완전 인생샷을 건지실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짠! 이번 틴트아이 2종은 그냥 더 설명이 필요 없고 오렌즈가 오렌즈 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진짜 그만큼 너무너무 예쁘고 일단 오렌즈답게 착용감이 진짜 너무 좋아요. 그리고 렌즈를 4시간 이상 저처럼 착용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거 저번 영상에서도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오프래쉬 꼭 사용하시길 바랍니다. 진짜 눈이 한 2배는 더 편안해져요. 사실 저처럼 끼시면 안 되지만 6시간, 8시간 이렇게 끼시는 분들은 꼭 이 오프래쉬 같이 <laughs> 사용하시길 바랍니다. 진짜 이걸 쓰냐 안 쓰냐 차이가 엄청 커요. 그래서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오렌즈 틴트아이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, 여러분. 안녕!